힘을 억누를 수가. 힘을 억누를 수 없어. 죽이면 안 돼. 죽이면 안 되는데. 죽이고 싶어.
여기는 티나. 현장에 도착했다. 작전 목표는 베로니카의 구출. 지금부터 작전을 개시하겠다.
다가오지 마! 내게로 오면 넌 죽을 거야!
아니, 난 죽지 않는다. 죽으면 널 구할 수가 없어지니까. 충전 완료.
방해하지 마!
패턴 변경. 고속 이동. 빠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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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료. Terminate. 궤도 폭격 개시. 굿바이.
도망치지 못해.
Terminate. 청소할 시간이다. 아, 뜨거. 전탄 발사. 꽈가가강. 회피 기동. 공간 단축.
이 고통을 너도 느껴봐!
빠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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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료. Terminate. 공간 단축. 태클. 슛 슛.
아, 나는 끝났어!
잘 구워주겠다. 이동 사격 개시.
모두 내 적이야!
쏘 또 쏜다. 패턴 변경. 완료. 예상대로군.
방해하지 마! 내
빨리
모두 내 적이야! 고통이 뭔지 알아? 지금 알려줄게.
혼자 있고 싶어. 예상대로군. 충전 완료.
도망치지 못해.
아, 뜨거. 고속 이동. 궤도 폭격 개시. 굿바이. 전탄 발사. 꽈가가강.
이걸로 끝이야!
아! 힘이 내게서 떠나가.
임무 완료함. 베로니카, 이젠 괜찮을 거다. 너는 자유를 되찾았다.
아니야, 이젠 틀렸어. 아, 내게서, 내 몸에서 그자가 풀려나 버렸어. 그자를 계속 가둬주지 않으면 안 되는데. 겨우 해방되었어.
아, 정말 잘해줬네. 설마 자네들이 이렇게까지 잘해줄 줄은 몰랐는데 말이지.
데이비드를 발견함. 순순히 투항해라, 데이비드. 베로니카를 이용하려던 네 계획은 이제 실패했어.
베로니카? 그녀에게는 처음부터 아무 관심도 없었네. 내가 관심이 있던 건 베로니카의 몸 안에 있던 그자였어.
그자. 베로니카가 자기 몸 안의 힘을 그렇게 불렀던 적이 있다.
그래. 그리고 너희가 열심히 베로니카한테서 그자를 분리시켜줬지. 덕분에 우리는 수고를 덜었네. 원래 계획에서는 우리가 직접 그자를 분리시킬 예정이었지만 자네들이 와서 계획을 수정했지. 물론 자네들이 베로니카와 함께 그자를 죽여버릴 가능성도 있긴 했지만 그 친구라면 반드시 베로니카를 구할 거라고 생각했지. 베로니카는 그 친구의 전우니까.
트레이너를 말하는 모양이로군. 맞다. 베로니카는 트레이너의 전우지. 하지만 너는 트레이너의 전우를 자처할 자격이 없다.
아, 슬슬 지루해지는군. 일을 끝내고 여기서 떠나야겠어. 들리는가? 태고의 의식이여. 갈 곳을 잃어버린 망명자여! 내게로 오라. 나와 함께 대의를 이루는 것이다!
이건 데이비드, 내게서 베로니카의 힘이 느껴진다. 베로니카의 힘을 흡수한 건가?
<laughs> 그래, 이 힘이다. 이 힘과 이 기억을 원했던 거다. 이제 이곳에 더 볼 일은 없군. 먼저 실례하도록 하지.
거기 서라 데이비드. 너는 내가 체포하게. 끄! 위상력 순환 시스템이 폭주. 행동 불능. 데이비드가 가진 힘의 영향인가?
관두게. 지금은 피차 무리하지 않는 게 좋아. 자네는 이 힘 앞에 저항할 수 없고 나는 아직 이 힘을 컨트롤하기 어려우니까. 그럼 이만 실례하지. 더 이상 나를 방해하지 않는 게 좋을 거야. 계속 그렇게 무릎을 꿇고 있게나.
목표 제거 완료. 당연한 결과다.